사람아에잘 말하고 싶은 독일어 방문을 환영합니다. Um wie viel Uhr kommst du? Um wie viel Uhr kommst du? 다시에 올 거야. Um wie viel Uhr kommst du? 나 3시에 와. Ich komme um drei Uhr. Ich komme um drei Uhr. Na 세시와. Fängt der Film um neunzehn Uhr an? 그 영화 저녁 일곱 시에 시작해. Fängt der Film um neunzehn Uhr an? 안fangen, a n f a n g e n 강세는 앞쪽 안에 있어요. 어. 분리 동사입니다. der Film 남성이고 영화가 시작되다. 영화가 시작되다. 그래서 fängt an. 불규칙 표 여기 있으니까 과거 현재 제가 다 적어 놨거든요. 요거 보고 공부하시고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어, 현재 완료일 때는 haben pp hat angefangen hat a n v a n g e n Er fängt um 20 Uhr an. 아니야. 영화는 저녁 8시에 시작해. Nein, e r f ä n g t um 20 Uhr an. 시간 앞에 전치사는 um 씁니다. 전치사 um을 가지고 몇 개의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음. Der Mond kreist um die Erde. Der Mond Christ 디 m um de erde. 달이 지구 주위를 돈다. 달이 지구 주위를 돈다. 여기서 k r e i e n 이라는 동사는 원을 그리면서 도는 경우를 말하고요. d r a 이 n 이는 동사 있거든요. 그거는 한 자리에서 뺑글뺑글 도는 거. 크게 u 음, 그죠? 전체사 음, 이렇게 주의를 음 um 이렇게 주위를 도는 거옴 m 씁니다. 지구 주위 옴 m de erde. 움디 에르데 움디 에르데 움 삭격 디 에르데 디 데어 데어 디 1, 2, 3사격다 외우고 계시죠? 마찬가지 디 존에 디 존에 태양 삭격 쓰니까 디 존에 디 데어 데어 디 1, 2, 3사격 삭격 디움디 존에 음디 존에 태양 주위를 그죠? 태양 주위를 지구가 Die Erde kreist um die Sonne. Um den Schatten ist ein Ring. Um den s c h a t Sie trägt eine Kette um den Hals. Sie trägt eine Kette um den Hals. 그녀는 목걸이를 하고 있다. 목걸이를 걸치고 있다. Er hat einen Schal um den Hals. Er hat einen s c a l um den Hals. c h a l 은 남성 명사로 되어 샤리고 목도리를 걸치고 있으니까 아쿠자티브 4격. Der hat das dem den 그죠? einen. um이라는 전치사 다음에는 반드시 4격 목적어가 나와야 됩니다. 중성인 경우에 umdas, 남성인 경우에는 umden, umden hals 목 주변에 목도리를 하고 있다 할때목 주변에 umden hals, 그리고 여성인 경우에는 umdi, 남성인 경우에 umden, 중성인 경우에는 umdas. umdas는 줄여서 ums라고 표기합니다. 사격 목적어를 가지는 전치사를 정리해 봤어요. bis, durch, v e a gegen ohne, um, entlang ich gehe ums Haus ich gehe ums Haus 나는 집 주위를 도보로 돌아다닌다 h a u s e 는 집이고요 중성명사입니다 das Haus, 사격도 d a s 죠 um das Haus, 줄여서 ums Haus ich gehe u m Haus Ah, ich gehe ums Haus, der Ich gehe ums Haus. Ich gehe ums Haus. Um das Dorf. 줄여서는, ums Dorf. Mal kuncha mal Ich fahre ums Dorf. Ich fahre ums Dorf. 아까는 g 인 e n 이란 동사를 썼는데, 이번에는 faren 이란 동사를 썼어요. g 인 e n 은 주푸스, 그냥 걸어가는 거고요. faren은 자전거나 기차나 자동차를 타고 가는 거를 faren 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경우에는 u m s t o r f 를 자전거나 자동차로 돌아다니는 것을 말합니다. um 이 사격 목적을 가졌으면, 움사격 um, 목적어, 헤룸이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예문을 보고, 느낌을 가져보세요. 음, um den b a 룸리 g 에펠. 음, den Baum, 나무 주변에. 그죠? 해룸, 막 이렇게 흩어져 있자, 많이, 사가가. 음, das, h 스 사격, das, h 스 중성, 음, 사격. 그죠? 음, um das, h 집 주변에. 헤룸 스테인, 보임에 여기서 주어는 나무들 나무들이 많잖아요. Baum, Bäume. 그래서 음, 나무가 서 있다라고 나무가 있다라고 할 때는 stehen이라는 동사를 써요. 서 있으니까 나무가 꼿꼿하게 서 있잖아요. 그래서 복수 프로럴이기 때문에 Bäume stehen 썼어요. 만약에 바, 나무가 하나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Der Baum steht, der die Bäume stehen. Um den Busch herum. 박센, 블루맨, 어, 덤블 주위에 움덴 음 부시, 헤로움 이렇게 산발적으로 주위는 주인데 움덴 음 할사 할 때는 목 주변에 목도리를 하거나 스카프를 하거나 목걸이를 하거나 그때 음은 좀 작은 느낌이잖아요. 여기서 헤로움을 쓰면은 좀 산발적이고 이 주변 삥 둘러서 그죠? 음, 좀큰 느낌이고 약간 불규칙적인 꽃들이 막 이리저리 흩어져서 피어 있는. 자라고 있다. 박 a c h s b l u m e n u den Busch herum 박 a c h s b l u m e n 덤불 주변에 꽃들이 자라고 있네요. Um den Garten herum sind Busche. 이번에는 복수형이네요. Der Busch, der Busch. 배우 U의 악센트가 있어요. Busch, der Busch. 남성명사고요. 복수형일 때는 Umlaut으로 붙여서 Busche. Um den Garten herum sind Büsche. 자인 동사를 썼고, Büsche 복수형이기 때문에 ist가 아니고 sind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 한 문장입니다. 상어 백상아리 있죠. 일반 상어보다 좀 크다는데 어쨌든 상어. t h e r he, t h e r h 남성이지만 여기서는 복수예요. 상어 떼들이 지금 있으니까 그래서 die Hai에. 디하 i 에 슈빙맨, um das Schiff herum. 슈빙맨을 수용하는 거고, um das Schiff 배 주위를 헤로움 크게 빙글빙글 산발적으로 돌고 있는 거죠. um das Schiff herum. 디하 i 에 슈빙맨, um das Schiff herum. 디하 i 에 슈빙맨, um das Schiff herum. 여러분, 저랑 끝까지 함께 같이 공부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거를 편집도 핸드폰으로 하고, 어, 근데 편집을 핸드폰으로 하니까 나이 때문에 눈이 점점 이제 나빠지는 상황에서 화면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게 문장을 보고 발음해서 읽어야 되는데 잘안 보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 발음도 너무 좋지 않고 해서 어, 마지막 끝에 브로그로 제가 즐겨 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 목소리로 좋은 발음을 다시 듣고 여러분이 반복하셔도 좋고 또 제가 잠들 때 나이가 있으니까 그냥은 못 자요. 뭘 들어야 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영상을 계속 들으면서 자면은 독일어 공부에 효과적이지 않을까 해서 맨끝 부분에 브로그로 그 원래 사이트에서 제가 배웠던 독일어들인데. 원어민 발음으로 남겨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나이에 독일어를 배워서 제가 얼마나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배움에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무엇을 배우던 즐겁게 배우셨으면 좋겠고 항상 저한테 잘한다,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 주셔가지고 동기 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동기 유지도 되고 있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ja ciao Um wie viel Uhr kommst du? Ich komme um 3 Uhr. Fängt der Film um 19 Uhr an. Nein. Er fängt um 20 Uhr an. Um als Präposition. um. Der Mond kreist um die Erde. Die Erde kreist um die Sonne. Saturn ist ein Ring. Sie trägt eine Kette um den Hals. Er hat einen Schal um den Hals. Um das Haus. Ums Haus. Ich gehe ums Haus. Um das Dorf. Ums Dorf. Ich fahre ums Dorf. Wo m u s e a g o g a altene, Samkjok, Mokjogorusmida, 전치 seinen mit. 버스를 타고 가다, mit dem Bus fahren. 자전거를 타고 가다, mit dem Fahrrad fahren. um, 사격 목적어, herum um, den Baum herum, liegen Äpfel. um, das Haus herum, stehen Bäume. um, den Bus c h herum, Wachsen Blumen. Um den Garten herum sind Büsche. Um die Burg herum ist ein Wassergraben. Die Haie schwimmen um das Schiff herum. Danke für das Zuschauen. Ciao.